한때 정치적 아버지, 뭐 딸 같은 키즈 이렇게 불렸던 사이잖아요. 근데 어쩌다가 이렇게 서로 죽일 듯이 싸우게 된 걸까요? 아, 그리고 배현진 의원이 왜 이렇게까지 좀 독하게 말하는지 끝까지 한번 들어보시면요. 이 두 사람 사이에 우리가 잘 몰랐던 이야기가 있다는 걸 알게 되실 겁니다. 어쩌면 정말 깜짝 놀랄 내용이 숨어 있을지도 몰라요. 네, 오늘은 한때 정말 가까웠지만 지금은 뭐 공개적으로 아주 크게 부딪히고 있는 홍준표 전 대구시장하고 배현진 국민의힘 의원 이 두 사람의 관계를 좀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.
네, 최근에 배현진 의원이 굉장히 강한 발언을 했고 또 두 사람의 과거 인연을 다룬 기사들도 많았는데요. 이걸 토대로 이 갈등의 진짜 이유가 뭘까? 또 관계는 어떻게 이렇게 틀어졌나? 왜 하필 지금이냐? 이런 걸 좀 알기 쉽게 풀어보겠습니다.
좋습니다. 그럼 이게 어디서부터 꼬인 건지 그 시작부터 한번 볼까요? 홍준표 전 시장이 최근에 좀 충격적인 주장을 내놨죠.
그렇습니다. 홍 전 시장이 본인 페이스북에 글을 올렸는데 그 내용이 뭐냐면 신천지, 그러니까 특정 종교단체죠. 이 신도 10만 명이 예전에 특정 후보를 좀 밀어주려고 국민의힘에 막 몰려들어왔었다. 이런 주장을 했습니다.
10만 명이요? 와.
네, 시점까지 밝혔어요. 2021년 대통령 후보 경선 때 일이다. 이렇게요.
근데 그 주장에 배현진 의원이 가만히 있진 않았어요. 아주 그냥 노회한 정치인의 비겁한 소리다 이러면서 굉장히 세게 받아쳤네요.
네, 배 의원은 홍 전 시장이 이걸 흑심, 그러니까 뭔가 다른 속셈을 품고서 그런 말을 한다 이렇게 본 겁니다. 몇 년 동안은 입 꾹 닫고 가만히 있더니 왜 이제 와서 폭로하는 척하면서 남 헐뜯는데 열을 올리냐 이런 식으로 비판을 했죠.
아, 그러니까 뭔가 다른 의도가 있다. 원래 이 두 사람 정말 각별한 사이 아니었습니까? 배 의원이 홍준표 키즈로 불릴 정도였는데요.
맞습니다. 배 의원이 당선 시작한 게 2018년인데요. 그때 당대표였던 홍준표 전 시장이 직접 영입을 했어요. 그래서 영입인재 1호다 이러면서 화제가 됐었죠.
아, 영입 1호.
네, 그래서 자연스럽게 홍준표 키즈, 그러니까 홍 전 시장이 키운 정치인이다 이런 별명이 붙었습니다. 홍 전 시장 유튜브 방송 만드는 것도 돕고 그랬고요. 2021년 대선 경선 때도 당연히 홍 전 시장을 도왔었죠.
정말 그랬군요. 그런데 이 관계가 멀어진 건 그럼 언제부터인가요? 뭔가 결정적인 계기 같은 게 있었을까요?
아마 윤석열 대통령 당선 이후부터 좀 분위기가 달라진 것 같습니다. 배 의원이 당선인 대변인을 맡으면서 자연스럽게 홍 전 시장과는 좀 거리가 생기기 시작했죠.
아, 대변인, 네네.
그리고 결정적으로는 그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이 당을 이끌 때 배 의원이 친한계, 그러니까 한 전 위원장 쪽 사람으로 분류가 됐습니다.
아시다시피 홍 전 시장은 한 전 위원장을 아주 강하게 비판해 왔으니까요. 둘 사이는 뭐 더 벌어질 수밖에 없었죠.
그렇군요. 그럼 홍 전 시장도 배 의원의 이런 행보가 좀 섭섭했나 보군요. 예전에 약간 뼈 있는 말도 했던 것 같은데요.
네, 그런 분위기가 좀 있었죠. 예전에 배 의원을 염두에 둔 것처럼 보이는 발언을 한 적이 있는데 정치인이 뻐꾸기도 아닌데 자꾸 둥지를 옮겨다니면 그 끝이 좋지 않다. 뭐 이런 식으로요. 약간 의리 문제를 거론하면서 불편한 마음을 좀 내비친 적이 있습니다.
뻐꾸기랑 하긴 좀 서운할 수도 있겠네요. 그럼 지금 이 시점에 두 사람의 갈등이 이렇게 공개적으로 터져 나온 건 단순히 뭐 오래된 감정 문제만은 아니겠네요?
그렇죠. 이게 또 지금 국민의힘이 당대표 선거를 앞두고 있지 않습니까? 근데 당 안에서 특정 종교단체, 기사에서는 뭐 기독교 계열의 사이비 단체 이렇게 표현된 곳의 영향력 문제가 좀 시끄러워요.
아, 전당대회 앞두고.
네. 홍 전 시장의 그 신천지 폭로도 이런 배경에서 나온 걸로 보이고요. 배 의원의 반격도 이것과 전혀 무관하지는 않아 보입니다.
그렇다면 배 의원의 비판은 단순히 홍 전 시장 한 사람만을 향한 게 아니라 뭔가 더 큰 메시지를 담고 있는 거군요.
네, 그렇게 해석될 여지가 충분합니다. 배 의원은 국민의힘이 생각이 정상적인 사람들의 집단으로 좀 바로 서야 한다, 이런 점을 강조했거든요.
정상적인 집단.
네, 그러니까 특정 단체의 힘을 얻으려는 듯한 그런 후보, 뭐 장동혁 의원을 겨냥한 것처럼 보이기도 하고요. 또 이 문제를 정치적으로 이용하려는 듯한 인물, 이건 뭐 홍준표 전 시장을 겨냥한 거겠죠. 이 모두를 겨냥한 발언으로 읽힐 수 있습니다.
자, 그럼 이 두 정치인의 싸움, 이게 우리한테 시사하는 바는 뭘까요? 그냥 뭐 정치인들끼리 기싸움하는 거다, 이렇게만 봐야 할까요?
아니요, 그 이상의 의미가 있죠. 이건 단순히 두 사람의 뭐 해묵은 감정 싸움이다 이렇게 볼 수만은 없습니다. 한때는 정말 끈끈했던 정치적 스승과 제자 같은 관계가 어떻게 이렇게 틀어질 수 있는지, 또 당내 권력 지형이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, 그리고 뭐 외부 집단의 영향력 논란까지 현재 한국 정치의 어떤 복잡한 속사정을 압축해서 보여주는 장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
네.
특히 뭐 정치적인 이해관계나 소위 줄서기가 인간적인 관계보다 더 우선될 수 있다는 그런 현실을 좀 보여주는 거죠.
듣고 보니 그렇네요. 한때는 서로 정말 의지했던 두 사람이 이제는 완전히 등을 돌리고 날카로운 말을 주고받고 있으니까요. 정치 노선의 변화, 또 과거의 어떤 앙금 같은 것들이 현재 당내 상황과 맞물리면서 결국 이렇게 공개적인 충돌로 이뤄진 거군요.
네, 정확하게 보셨습니다. 이 정치적 상황 변화라는 게 개인적인 관계까지 얼마나 뒤흔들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아주 대표적인 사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그럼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좀 던져보고 싶네요. 이 두 사람의 갈등, 이게 정말 개인적인 감정의 골이 깊어진 결과일까요? 아니면 그보다는 더 치밀한 정치적 계산이나 노선 경쟁의 표현으로 봐야 할까요? 앞으로 이 두 사람의 관계가 당내 역학 구도에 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지켜보는 것이 앞으로의 정치 흐름을 읽는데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.